이제 여호수아서 이십 장 이십일 장 말씀은요, 여섯 개의 도피성을 선정하는 그 내용과 그 다음에 이제 그 레위 사람들, 레위 사람들, 레위 지파는 없어지죠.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흩어져서 살게 되죠. 그들은 저 지도자급에 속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제사를 어, 드리는 제사장 직분, 제사의 직분들을 감당하는 그런 자들로 살아가게 되는데, 마흔여덟 개 성읍을 이제 어, 이제 자기들에게 이제 얻게 되는, 기업을 얻게 되는 그런 내용을 이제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먼저 이 도피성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모든 땅을 다 이제 분배받고 나서 정도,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이제 땅을 하나님이 그 제비를 뽑은 대로 하나님이 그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 각 지파 열두 지파별로 땅을 다 분배 작업을 합니다. 분배 작업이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가장 이제 여섯 곳에 도피성을 만드는데, 도피성을 지으라고 하는데, 요단 서편에 도피성이 세 곳, 요단 동편에 도피성이 세 곳입니다. 그래서 요단 서편에 도피성을 세 곳을 설치하고 이 세 곳을 정해놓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지중에 살인을 했을 때, 고의로 살인했으면 반드시 살인한 자는 살인하게 돼 있어요. 죽게 돼 있어요. 보복, 피해 보복자에 의해서. 피해 보복자는 것은 기업을 물을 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약에 그 족보에서 남자들이 죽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족보가 끊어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가장 가까운, 그 죽은 자의 가장 가까운 그 사람이 그거를 보복할 수 있어요. 그 사람을 죽일 수 있어요. 돌로 쳐서. 그런데 그 법을 무조건 적용했다가는 사람이 죽는 경우들은 고의로 살인하는 것 외에 부지중에 살인하는 일도 생기잖아요. 오늘날로 얘기하면 교통사고 같은 거. 자기가 살인할 마음도 없었는데 사람을 죽게 되잖아. 그러면 그런 사람들을 무조건 다 죽여버리면 어떻게 됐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그 족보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거든요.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그 족보에 대한 내용들이, 그리고 구속의 경륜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족보 이야기를 잘 알아야 돼요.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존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 이 도피성법을 주신 거예요. 부지중에 죄를 지은 자들, 부지중에 사람을 살인한 자들, 이런 자들을 보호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걸 도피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곳을 피할 때 이제 그들이 여기에 보면 사 절의 말씀에 보면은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서 그 성읍의 장로들 앞에서 자, 판결을 받기 전까지 무조건 살인자라고 죽이면 안 돼요. 일 차적으로. 우리 한번 사 절 읽어봐요. 자, 시작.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여기 보면 문 어귀라는 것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때 성문마다 각 성들마다 성읍들마다 그 성의 문 어귀에서 거기서 재판을 열어요. 재판이 열리는 곳이에요. 지금같이 뭐 사법재판소 우리, 우리가 이런 게 아니고 문 어귀에 거기에 장로들이 그 재판을 하게 됩니다. 거기에서. 그런데 그 도피성의 그 성읍의 그 장로들, 그, 그들을, 그들에게서 재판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 전에 사람을 죽이면 안 돼요. 사람을 죽였다고 할지라도. 자, 그 다음에 이 도피성의 곳이 또 이제 그 그럼 언제까지 그러면 도피성에 피할 수 있느냐? 그것은 육 절 말씀이에요. 봐봐요. 자, 시작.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여기 보면은 그 당시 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도피성에 피해 있으면은 누가 살인할 저기 부지중에 사람을 죽인 거 있잖아. 고의로 죽인 거 아니야. 그럴 때는 보호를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왜 대제사장이 그 당시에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냐? 대제사장은 누구를 예표하는 거예요?
예수님.
히브리서 말씀에 보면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시는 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 예수님이 그래서 자 보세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값없이 의롭다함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우리가 구속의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서 천국에 갈 수 없다는 거야. 다 지옥에 가야 된다는 거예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했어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그래서 우리는 모든 인간들은 태어나면 다 죽게 돼 있어요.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요. 늙으면. 그런데 우리 영혼이 문제예요. 우리 영혼이 영원한 죽음으로 갈 거냐, 영원한 천국으로 갈 것이냐. 영원한 생명. 예수를 믿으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예수를 믿고 예수님과 아버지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는 영생을 얻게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그 이유가 무엇 때문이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해서 십자가에서 죽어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율법의 저주를 다 받으셔서 십자가에서 죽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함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도피성은 누구를 상징하느냐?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께 피하기만 하면은 누구든지 구원을 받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수를 믿기만 하면, 믿는다는 건 뭐예요? 내 마음속에 영접한다는 거예요. 내가 그분과 하나가 된다는 뜻이에요. 성경적으로.
아멘.
자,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게 그 말씀은 하나가 되고 그분을 영접하는 방법은 뭐예요? 말씀이에요. 말씀. 말씀이 육신이 돼서 우리 가운데 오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가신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일 장 십. 예, 요, 예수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분이 누구냐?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말씀이 하나님이신데 말씀이 육신이 됐다는 거예요. 우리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로 가봐요. 요한복음 요로 가봐요. 저 빨간 글씨 해가지고 저 뒤에 보면 빨간 판에 그 요를 찾아야 돼요. 요를 딱 찾아요. 요, 요를 딱 펴버리면 저 앞쪽에 일 장 십사 절을 한번 읽어봐요. 자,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수님이 뭐라는 거예요? 말씀이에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다. 이걸 갖다가 신학적인 용어로 성육신이라는 거예요. 성육신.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다. 이거는 불가능한 일이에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하나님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이 인간이 될 수 있어? 참, 창조주가 피조물이 될 수가 있어. 이게 엄청난 거예요. 이게, 이게 기적 중에 기적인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기적이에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는 하나님 당신, 죄가 없으신 분이 우리를 위해서 그 죄를 짊어지셔야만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에요. 아멘.
아멘.
그래서 잘, 잘 보세요. 예수님이 그래서 그런 뜻에서 이 언어적으로 봐도 보면은 요단 서편에 그 성읍이 새 성읍이죠.
예.
예, 그게 어디에 칠 절 말씀에 보면은 그거 보면 게데스가 있죠. 납달리지 산지. 게데스라는 말은 성소라는 뜻이에요. 히브리어로. 성소라는 것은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보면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내가 일으키리라. 이 성전은 자기의 육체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육체가 성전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상징하는 그 게데스. 그래서 이름도 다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 게데스라는 것은 성소라는 뜻이에요. 그런 성우리에 우리가 성소라는 건 뭐 예수님 자신이 성전이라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 안에 들어가는 것은 성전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성전이라는 건 하나님이 계신 곳이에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게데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디라고 그랬어요? 자, 칠 절 말씀에 보면 두 번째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 세겜이라는 것은 뭐냐면 어깨라는 뜻이에요. 히브리어로 어깨. 그런데 이사야서 구 장 일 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할 때 이사야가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래서 이게 세겜이라는 단어도 누구를 뜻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게 그래서 도피성의 여섯 성읍의 이름만 깨달아도요, 우리가 얼마나 큰 은혜가 되는지 몰라. 자, 세 번째도, 세 번째는 뭐 헤브론. 헤브론이라는 것은 뭐냐면 친교라는 뜻이에요. 히브리어로 헤브론은. 자, 이 친교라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가 친교를 할 수 있도록 만드신 분이 누구예요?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가 끊어졌어. 죄를 지어서 모든 인간이, 아담의 후손들은 모두가 다 육체가 되어서 태어나 이 땅에. 그래서 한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모든 사람이 죄에 이른 것 같이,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말씀. 한 사람의 의로운 행동으로 모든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그런데 그 한 사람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인이 돼서 하나님과 교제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의 죄를 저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우리 한번 고린도후서 오 장으로 가봐요. 고린도후서 오 장. 이 말씀을 잘 깨달아야 돼요. 저 아침에 오늘 새벽기도 나온 두 분은, 두 분 때문에 내가 오늘 이렇게 <laughs> 설교를 하는 거예요. 이런 거 다 생략하는 건데 너무 다 알아듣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설명. 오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고린도후서 신약성경 이백구십, 이백구십 쪽에 이백구십 쪽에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 십구 절을 봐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단 말이에요. 우리 인간도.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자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하게 되는 거예요. 구약시대 때 화목제사를 지는 게 다 그런 거예요. 자, 자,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봐요. 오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시작.
모든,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가 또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린도 교인들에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에게 전하는 이 복음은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그 말씀이라는 거야.
아멘.
그 직분을 누가 줬? 바울 사도에게 줬다는 거야. 그래서 말씀을 모르면 예수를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 말씀을 모르면.
말씀을 알아야 돼요. 말씀을 깨달아야 돼요. 단어 하나하나 의미도 다 뜻이 있고 거기에 다 영감이 들어서 옛날에 어떤 신학자는 축자 영감설이라고 그랬는데 너무 그렇게까지는 가지 않아도 돼요. 다 그런 건 아니니까. 자, 그래서 여기 이제 게데스까지, 그 다음에 게데스가 성소, 그 다음에 두 번째 뭐라고 그랬어요?
세겜.
세겜은 뭐라고 그랬어요?
헤브론.
어깨. 그 다음에 헤브론은 친교.
친교.
그렇지. 아유, 잘하네. 가르쳐주니까. 자, 오늘 이거 하다 끝나겠네.
<laughs> 할렐루야.
자, 요단 동쪽으로 가봐요. 이제 육 절. 거기에 보면 요단 동쪽에는 칠 절이죠.
네.
저, 칠 절, 팔 절에 봐요. 요단 동쪽에는 루벤 지파 중에서 평지 베셀이라는 것. 베셀이라는 것은 뭐냐면 저기에요. 요새라는 뜻이에요. 요새.
요새.
예수님 우리의 요새가 돼. 그래서 시편 구십일 편 이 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 우리에게 요새가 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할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마지막 때.
아멘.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요새가 되는 거예요. 요새가 뭐예요? <laughs> 성, 그렇지.
네.
자기를 지키는 우리라보다도 큰 성의 요새, 요새를, 요새같이 이렇게 지는 거예요.
울타리. 우리 요새 이게 튼, 튼튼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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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
엄청나게 강한 거예요. 어, 자기를 튼튼하게.
요새.
어. 예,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요새가 되어주시는 거예요. 사단이 아무리 공격을 해도 성령의 불성곽으로 우리를 지켜요.
어, 껐다. 음, 음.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에 어떤 사단의 권세로 인해서 쓰러지질 않아.
아멘.
예수님만 붙들고 있으면, 말씀만 붙들고 있으면 반드시 승리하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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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이게, 그래 도피성의 장소도 하나하나도 있잖아요. 하나님이 이렇게 다 정해주시는 거예요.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뭐예요? 베셀 다음에 뭐라고 그랬어요? 라, 길르앗 라못이죠? 길르앗 라못은 나중에 사무엘 선지자가 살던 고향이에요. 그곳으로 돌아가서 사시는데 그곳에는 항상 성령이 임하셨는데 이 라못이라는 말 자체는 무슨 뜻이냐면 성도들을 높이는 거예요. 높은 곳, 높이는 곳 이런 뜻이에요.
음.
그런데 우리가 우리를 하나님께서 우리 보세요. 피조물 먼지 같은 우리를 갖다가 하늘의 보좌에까지 올려놓으셨다니까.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님.
예수님. 우리 한번 에베소서 이 장 육 절을 찾아봐요. 에베소서. 저 뒤에 신약성경에 보면 고갈 앱이 있잖아. 에베, 에베소서 딱 펴봐요.
예, 예.
빌, 빌 앞에 딱 치면 그 앞에가 에베소서요.
에베소서.
에베소서 이 장 육 절 봐요. 우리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어디까지 높이셨는지 한번 보세요. 이 예수 믿는 자들은 진짜 복 터진 거예요.
하늘에 앉히시.
자, 우리 한번 이 장 육 절을 읽어봐요. 이 장 육 절. 에베소서 이 장 육 절 시작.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또 함께 일으키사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하늘에 앉히시니.
우리를 갖다가 하늘에 앉혀주셨어.
할렐루야.
지금 우리 영, 우리의 지금 우리 몸은 지금 여기 있지만 우리의 본향은 천국이에요. 천국 벌써 예수 안에서. 아멘.
아멘.
하늘까지 높이셨단 말이에요. 땅에 이 먼지 같은 우리를 갖다가 예수님이 우리한테 오셔가지고 우리를 갖다가 그렇게 높이시는 분이야. 그러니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위해서요 항상 감사하는 게 성도의 직분이에요. 원래 감사가 넘쳐야 돼요.
아멘.
감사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그거는요 어떻게 보면 배은망덕한 거예요.
불충자.
모든 일에 감사해요. 그래서 바울 사도가 범사에 감사하라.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성경 공부하는 것 같아 아침에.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세요. 마지막으로 이제 어디를 어디에 세우라고 그랬어요? 골란, 바산 골란이라고 하는데 골란이라는 곳에 보세요. 칠 절, 팔 절 읽어봐요. 자, 마지막 끝부분. 자, 팔 절 다시 전체를 읽어봐요. 시작. 여리고 동쪽 요단 저쪽 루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구별하였으니.
므낫세
여기 여섯 번째 마지막으로 골란이라는 골란이라는 곳에 이렇게 세웠는데 그거는 기쁨이라는 뜻이에요. 축복, 기쁨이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보세요. 예수를 믿으면서 우리가 기쁨과 소망이 넘치게 되었어요.
아멘.
예수를 믿으면서 이 땅에서 예수가 우리 안에 오셨는데 예수가 영으로 오신 분이 성령님 이것이거든. 실제 예수님 육체를 입고 우리 몸에 어떻게 들어와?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순절날 성령으로 우리에게 오신 거야. 그 오늘날도 예수를 믿으면 말씀을 영접하는 게 성령님이요. 성령님을 영접하는 거야.
아멘.
이것을 진짜 레마의 말씀으로 확 오면 우리 마음에 뭐가 오냐. 저는 이 기쁨을 최고로 어려웠을 때 엄청나게 하나님 주셨어. 내가 이거를 경험하고 나니까 흔들리지 않아.
아멘.
할렐루야.
예수를 믿으니까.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사 절에서 삼 절, 사 절, 오 절 말씀에 보면 우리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소망이 우리에게 우리에게 부음받았다. 성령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축복을 다 누리게 돼요. 신령한 복. 기쁨이 넘치게 됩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 말씀에 나를 믿으면 그 배에서 생수가 흘러넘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아멘.
야, 여러분 이게요 보통 일이 아니에요. <laughs> 예수 믿는 일이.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 말씀에 보면은 내가 예수를 믿으면 그 배에서 생수가 흘러넘치는 샘물이 된대.
이게 보세요. 샘물이라는 것은 뭔 뜻이냐. 우리 마음에 샘물이 솟아 넘친다. 생수가 흘러 넘친다. 이런 뜻. 기가 뿜어난다. 우리 한글이 기쁨이 있잖아요. 기쁨. 뿜이지, 뿜인데 우리 한글도 다 형이상학적이에요. 이게 우리가 수메르에서 히브리어, 뭐 우가리트, 이거는요 세상의 언어 중에서 대한민국 언어가 최고의 고상한 언어예요. 하늘의 언어예요. 우리나라. 이게 대단한 겁니다. 셈족 자손에게 주신 우리 대한민국 셈족 자손이잖아. 그런데 우리 언어 자체에도 있잖아요. 다 하늘의 언어가 있다고. 그 기가 뿜어나는 거야. 기쁨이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게 우리 안에 예수를 영접하면 이런 기쁨이 있는 거예요. 자, 이거 뭐 사십, 이십일 장은요. 자, 거기까지만 하고 도피성에 대한 얘기 끝나고, 그 다음에 이십일 장은 뭐에 대한 얘기냐면 레위지파가 마흔여덟 개 성읍을 받게 되는 내용이에요. 근데 레위지파 중에서도 레위지파는 누구를 얘기해요? 이 세 지파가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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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위의 세 아들이 있었죠. 제일 첫째 아들이 뭐예요? 네? 게르손이고, 둘째 아들이 고핫이고, 고핫이라고 하고 여기서는 그핫이라고도 해요. 셋째는 므라리예요. 그래 므라리 자손 중에서 아론이, 모세와 아론이 태어났죠. 그런데 무, 그 아니 고핫 자손 중에서. 그런데 이 모, 모세와 아론은 아론은 제사장 지파로 또, 또 구별이 돼. 그래서 네, 네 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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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문.
네 가문으로 구분이 돼요. 네 가문별로. 그래서 제일 먼저 이 제사장 지파, 제사장 가문에 이, 이 저기 성읍을 다 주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제일 먼저 고핫 자손, 제비 뽑혀갖고 고핫 자손, 그 다음에 게르손, 그 다음에 므라리 자손, 이렇게 이제 땅을 다 분배를 사, 마흔여덟 개 성읍을 이제 주게 되는데, 사십팔이라는 숫자도 사 곱하기 십이에요.
므라리.
사라는 것은 동서남북 땅의 숫자예요. 인간의 숫자라고도 해요. 땅의 숫자라고도 해요. 그 다음에 열둘은 열두 지파를 얘기해요. 그래서 이스라엘 레위에 대해서 예언하기를 야곱을 통해서 사방 이스라엘 백성들 사방 가운데 흩어져서 그들 가운데서 같이 기거하는. 그래서 이스라엘의 그 지파가 이제 다 열두 지파가 다 분배, 땅을 분배받고 난 다음에 레위인들은 사십팔 개 성읍을 전국적으로 다 퍼져 있어서 거기서 성읍을 얻어서 그렇게 살게 됩니다. 거기서 성역을 감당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 결론의 말씀은 이거예요. 하나님은 항상 모든 성경은 나에 대해서 증거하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성경을 부지런히 연구하고 성경을 가까이 하고 어? 그런 자가 어떤 자들이에요? 그런 자들이 믿음을 갖게 되는 자들이에요. 베레아, 베레아 교회 성도들은요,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 한 번 더 보고 마치겠어요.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 사도행전이에요. 요한복음 다음에 사복음서 다음에 사도행전 빨간 글씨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 한번 가봐요. 항상 더 신사적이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보면 더 무슨 사람보다 더 너그럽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개역개정은. 그런데 이게 예, 개역 한글이 더 나아요, <laughs> 이런 거 개역개정보다. 그런데 어쨌든 개역개정을 한번 우리 같이 읽어봐요. 십일 절 시작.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그래, 성경을 간절한 마음으로 받는 것이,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아멘.
그때 성령이 임하는 거예요.
아멘.
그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도피처가 되시고 피난처가 되어주신 겁니다. 저 여러분들이 항상 예수님과 항상 말씀을 통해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런 자들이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